네, 안녕하세요. 베오르그입니다. 오늘은 심판의 던전 고속덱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일단 이 덱이 전복이 아예 없진 않지만 어, 앞으로 좀 spec up을 조금 더 하고, 그리고 아티팩트 강화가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아티팩트 강화까지 끝난다고 하면 아마 전복률이 잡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은 이 덱을 한번 소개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턴 순서는 풍나찰이 선턴을 잡고요. 이후에 이누가미들이 턴을 잡고 마지막에 뱀파이어가 턴을 잡는데요. 저는 풍나찰 선턴, 불이누가미가 바로 다음에 이어지고요. 그리고 암이누가미가 네 번째 턴을 잡고 마지막 불뱀입니다. 자, 이렇게 턴을 만든 이유는 보스방에서 풍나찰이 평타로 슬로우를 걸거나 아니면 이 번 스킬로 지속 피해를 걸 수가 있기 때문에 첫 턴에 풍나찰이 할 수 있는 역할이 좀 크다고 생각을 했고요. 이후에 보스가 턴을 잡고 공격을 하게 되는데, 이때 암이누가미에게 의지를 주게 되면 이 번 스킬을 사용했을 때 게이지가 흡수되지 않습니다. 그걸 활용해서 암이누가미는 의지를 줬고요. 이후에 불이누가미들이 턴을 잡으면서 반각을 넣어주게 되고요. 마지막 네 번째 턴에 암이누가미가 이 반각이 걸려있고 지피가 걸려있는 상태에서 극딜을 넣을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불뱀이 턴을 잡으면서 게이지를 회복시켜주고요. 이 게이지가 회복되면서 다시 한번 또 턴을 돌릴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. 자, 이런 식으로 고속덱이 되는데 최고 기록은 지금 삼십사 초 정도인데 보통 사십 초대에서 오십 초대 정도로 돌고 있습니다. 조금 늦어진다고 하면 일 분대까지 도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전체적인 구성은 보급형 몬스터들이지만 룬작은 조금 타이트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. 룬작이 좋을수록 속도가 빨라지고 전복률이 잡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자, 처음에는 불 뱀파이어와 풍나찰만 스작을 한 채로 돌았는데 어, 아무래도 좀 더 속도를 올리고 전복률을 잡기 위해서 불 이누가미 두 마리를 모두 시작을 해준 모습이고요. 다음에 데빌몬 여유가 되면 암 이누가미까지 시작을 해줄 예정입니다. 이렇게 스작을 투자할 만큼 이 몬스터 구성의 효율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룬작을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일단 첫 턴을 잡는 풍나찰인데요. 풍나찰은 치확을 백을 주셔야 됩니다. 왜 치확을 백을 줘야 되냐? 이번 스킬이 치명타가 발생했을 때 지속 피해를 주는데 이게 삼 타입니다. 그래서 지피를 이 턴짜리 세 개를 넣을 수가 있는데 바로 상대방 보스가 턴 잡기 때문에 지피 세 개가 터지면서 십오 퍼센트 고정 데미지 넣을 수가 있고, 그리고 다음 턴까지 돌게 되면 또 십오 퍼센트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지속 피해만 가지고도 삼십 퍼센트의 체력을 깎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지속 피해를 위해서 치명타 확률을 백 퍼센트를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하고요. 효과 적중은 지금 사십을 줬는데, 어, 다른 유저분들이 이 던전을 뜯어본 결과 효과 저항이 그렇게 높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효적은 이십오에서 삼십 정도만 되면 충분한 걸로 보입니다. 그래서 이십오 정도를 노리고 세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던전은 모든 몬스터가 폭주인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래서 최대한 폭주를 주시는 게 좋고, 체력은 한 칠천 정도가 되면 어느 정도는 버티더라고요. 그래서 딜을 할 수 있게끔 딜을 최대한 올려주되 체력은 한 육천, 칠천 정도만 최소한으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아티팩트는 일단 딜을 더 보충하기 위해서 공격력 아티팩트를 착용을 했고요. 나머지는 최대한 데미지를 올려줄 수 있는 그런 효과들을 착용하려고 노력했지만 아직 아티팩트가 많이 없어서 일단 되는 대로 착용을 했습니다.
자, 오른쪽 아티팩트는 이번 스킬 효과 적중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잘 활용하시면 내가 효적이 모자르더라도 이런 효적 추가 스킬을 활용을 해서 이번 스킬 지피를 좀 더 잘 넣을 수도 있겠죠. 자, 이런 것도 한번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불 이누가미인데요. 어, 불 이누가미도 폭주를 주시는 게 당연히 좋죠. 그리고 나머지는 딜작을 최대한 했습니다. 효적도 이십오 이상 챙겨주는 걸 목표로 했고요. 아티팩트는 공격력을 착용했고 여기 협공 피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챙겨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두 번째 아티팩트는 이렇게 일 번 스킬 효과 적중이 있는데 이런 아티팩트를 활용을 하면 효적이 좀 모자라도 일 번 스킬 반각을 좀 더 잘 넣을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이누가미는 제가 폭주작까지는 하지 못했습니다. 맹공작을 했습니다. 그리고 투지가 남아서 투지론까지 착용을 한 모습이고요. 여기도 효적을 좀 챙겨주면서 딜작을 충분히 한 모습이고요. 아티팩트는 여기는 뭐 공격력이 없어서 그냥 체력을 착용을 했고, 여기도 보시면 뭐 딜을 조금 더 넣을 수 있는 그런 옵션들을 최대한 찾으려고 노력은 했지만 뭐 그렇게 크게 추가되는 건 없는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여기 효과 적중 또 있죠. 이런 걸 활용해서 효적이 모자르신 분들은 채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네 번째 턴은 암이누가미입니다. 아미노 같은 경우에는 체력을 조금 더 높게 챙겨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체력을 좀 더 챙길 경우에 상대방 보스의 데미지를 어느 정도 버틸 수가 있고요. 아미노는 무조건 의지가 필수입니다. 왜냐? 상대방 보스 몬스터가 게이지를 흡수하기 때문에 첫 턴에 계흡을 막으려면 의지를 착용하는 게 필수고요. 폭주는 당연히 주시면 좋고 없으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주는 게 더 좋긴 합니다. 아티팩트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뭐 데미지를 올릴 수 있는 뭐 협공 피해 증가, 뭐 아니면 뭐 빛속성에게 주는 피해 증가 이런 거 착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뒤에 있는 공격 아티팩트도 뭐 협공 피해 증가 이런 거 붙여주시면 좋고, 뭐 삼 번 스킬 치피 증가 이런 치피 증가 스킬도 괜찮습니다. 이런 거 활용해서 최대한 데미지를 높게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리고 불뱀파이어인데요. 불뱀은 폭주가 있으면 굉장히 좋고요. 뭐 반격까지는 굳이 없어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맞아서 반격할 일은 거의 없고, 그리고 보스의 평타는 반격이 안 되기 때문에 이번 스킬은 또 어차피 암 이누감에게 들어가고, 그래서 반격까지는 크게 필요 없는 것 같고요. 불뱀파이어도 치피 룬을 껴서 최대한 딜작을 챙겨주시는 게 좋고, 치명타 확률은 당연히 백 퍼센트 챙기셔야겠죠. 그리고 공속은 가장 마지막 턴을 받기 위해서 조금 낮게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아티팩트는 뭐 특별히 없고요. 그냥 공격력을 조금 더 올려줄 수 있는 그런 뭐 협공 피해 증가나 공격력 증가 이런 걸 착용했습니다. 두 번째 아티팩트도 공격력 증가 착용을 했고요. 뭐 일 번 스킬 치명 피해 증가 이런 거는 데미지를 올려줄 수 있는 옵션이죠. 이런 것까지 활용을 했습니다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인게임 한번 보면서 영상 마무리 할 텐데요. 일단 이 덱 같은 경우에 지금 폭주가 사 세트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뭐 반각이 좀 잘 안 들어가거나 지피가 좀 잘 안 들어가서 위험한 상황이 생기더라도 이 폭주를 활용해서 어느 정도 극복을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는 용던, 거던, 죽던 이쪽을 한번 공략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